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보험 회계 이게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오고 구분하는 거고 비상위험 준비금 그 정도 그리고 나오거든요. 그럼 얘가 뭔가 보시면 자, 책임 준비금, 비상위험 준비금이 있는데 자, 첫 번째 뭐냐면 자, 책임 준비금 해가지고 쭉 뭐가 이게 나와요. 쭉쭉쭉 나와. 그거 이제 외우셔도 되지만 제일 큰 틀은 책임 준비금과 비상위험 준비금은 틀린 거다. 됐죠? 다음 중 책임 준비금에 들어가지 않는 거, 포함되지 않는 거 쭉쭉쭉 뭐가 이렇게 나와요. 뭐 지급준비금하고 뭐 쭉 나오는데 그 옆에 비상위험 준비금이 딱 나오면 걔가 답이다. 그죠? 얘는 그냥 보험자가 보험금, 뭐 보험금 환수되고 그래야 되잖아. 죽거나 이럴 때 갖고 있는 거. 부채는 갚아야 될 거니까 갖고 있는 거를 책임준비금이라 하고, 비상위험준비금은 일단 내가 생각지 못하는 거 있잖아요. 큰 재난이 오거나 뭐 비가 오거나 홍수나 뭐 전쟁은 아니지만 하여간 그렇게 큰 거 예상치 못했을 때 갖고 있는 거를 요거 비상위험준비금이다. 그럼 한번 보면은 자, 책임준비금 하면은 이렇게 했는데 지급준비금이 있대요. 그래서 보험금 등의 지급 사유가 발생하여 계약에 대하여 지급하거나 해야 하거나 지급해야 할 것을 추정되는 금액 중 아직 지급하지 않는 것, 그런 것들. 지급해. 청구했어. 아니면 지급하겠지. 그러니까 보험금이 청구되면 줘야 되잖아요. 그 금액을 지급준비금이라 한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나오는데 이걸 그때 다 설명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고가 났어요, 지금. 여러분 생각해요? 나 사고 났어. 그러면 사고 나면 뭐 청구를 하잖아. 청구. 청구하네? 청구하면 우리가 손해사정을 해요. 됐나? 안 됐나? 얼마다. 손해사정. 응. 그럼 손해사정하면 지급, 미지급. 그냥 이 정도죠, 그냥. 뭘 청구하면, 보험료 청구하면, 청구되면 그냥, 아, 이게 맞나, 안 맞나. 그래서 얼마인가 산정해가지고, 지급. 아니면, 아, 좀 이따 줘야지. 아니면 지급하고 있겠지. 막 이런 거잖아요. 대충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고 났어. 사고 났는데 청구를 아예 안 한 거야. 청구를. 청구. 그건 미보고죠. 미보고.
응? 사고 나면 보고하잖아. 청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 보고라고 해도 되고, 여길. 그냥 청구 알려야 되니까. 자, 잘 생각해봐요, 우리. 자, 내가 보험사야, 보험사. 보험사는 1년, 예를 들어 1년치 예산을 해가지고, 아, 이때 10억 나왔으니까 올해 10억 해야지 했는데, 올해 10억 났으니까는 뭐예요? 실질적으로 보험에 난 거잖아요. 보험금이 나간 거잖아요. 그거를 해가지고, 아, 10억 났으니까 했는데, 그 중에는 청구가 됐다는 거 내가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 기준으로, 10억을 띡 했네. 기준을 잡았어요. 그러면 올해도 10억 해야지 했는데, 사고는 했는데 보고가 안 된 게 있잖아요. 그건 언제 보고해? 언제 청구해? 언제 보고하냐면은 그때 해도 되고 다음에 하고 다음에 할 수 있잖아요. 그걸 예상해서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금액이 한 20억이야. 근데 난 몰랐어. 청구된 것만 아니까 청구된 게 한 10억이니까 청구되고 지급한 게 뭐 5억, 미지급한 게 5억이다. 그래도 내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 아, 지급된 거 5억, 미지급 알고 있지만 10억 정도 남지만 얘는 사고가 났는데 아직 청구가 안 된 거야. 보고가 안 된 거야. 걔는 임의적으로 잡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잡냐면 얘 10억 났으니까 얘를 한 10억 잡아야지. 그러면 올해 한 20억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얘를 20억 잡아야지. 널널하게 잡아야지. 그러면 30억 하면 되잖아요. 얘를 5억만 잡아야지. 그게 뭔 얘기예요, 지금? 얘를 얼마 잡아야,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올해 보험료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잘 잡아라. 그래서 사고는 났지만 아직 보고가 안 된 거. 예, 얘는 한번 읽어보시고 그냥 미정산, 미지급, 기보고 미정산, 기정산, 정산이 안 돼서 지급이 안 된 거고, 얘는 보고는 됐지만 아직 정산이 안 된 거, 그거. 근데 얘는 기발생, 사고는 발생했는데 미보고, 청구가 안 됐어. 이거 보면은 발생했다. Incurred but not reported. 발음 괜찮죠? IBNR, IBNR. 시험 문제 IBNR로 나와요. IBNR, IBNR. 그죠? 사고는 났지만 청구 안 됐다. 보고가 안 됐다. 걔를 추산하는 거야 돼요. 추산. 걔를 많이 잡으면 보험료가 올라가고 적게 잡으면 위험하잖아. 적잖아. 그러니까 IBNR을 잘 잡아야 된다. 사고는 발생했으나 보험회사가 아직 보고되지 않는 거. 됐죠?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책임준비금, 비상위험 준비금. 요거랑 책임준비금에서는 지급준비금이 있는데 그 안에 보니까 요거 IBNR. 발생했지만 아직 요 정도는 알잖아요. 발생하다. 그러나 not report 되지 않았다. 보고되지 않았다. 그렇죠? 요거 중요합니다.
손해율의 방법. 그래서 평가 지급 보험금 방식, 사다리 방식. 그래서 산출 방법을 하는데, 시험 문제에 그냥 요거는 나오기가 너무 쉽잖아. 그냥 얘는 손실률 방법 뭐냐? 예상 손실률 해가지고 얼마 얼마. 평균 지급 보험료는 그냥 과거 통계에서 얼마 얼마. 그렇죠? 보험료 미래 손해에 적용을 할 수 있는 가정을 하는 것도 하는 거다. 근데 사다리 방법이 있는 거야. 사다리 방법. 갑자기 툭 튀어나왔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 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손실 직전의 삼각형 방법이라 하는데 또 틀렸죠? 손실 진전 삼각형 방법이라 하는데 손해가 발생한 시점부터 정산되는 시점까지 경과 기간 동안 손해율이, 그러니까 손해가 발생한 시점부터 정산까지 있잖아요. 그 동안 손해액이 어떻게 진전되어 가는지 총체적으로 분석하여 이를 근거로 미래에 지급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급 준비가 추정 방법이다. 그냥 우리 그냥 쉽게 생각하죠, 이거. 이렇게 있대요. 그러면 언제부터 손실 발생됐대. 그러면 언제까지? 손실이 정산되는 거. 정산까지 얘가 어떻게 굴러가나? 그걸 보고 지급 준비금을 추정하는 방법이다. 그러면 요 정도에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그걸 분석해서 한다. 그게 뭐다? 사다리 방법이다. 사다리 방법. 매년 지급 보험금 발생 추이가 일정한 경우 이를 근거로 사고 발생 건수와 관계없이 총체적인 지급 보험금 실적에 의하여 평균 지급 보험금보다 뭐예요? 이게 계산이 간편하고 신뢰성이 있다. 요거만. 일단 사다리 방법. 어차피 얘네들은 나오면 손실률 방법이면 다음 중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네모칸이 딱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이 내용이 있는 거야. 그래서 매년 지급한 추이를 보면서 한다. 그래서 이 방법이 뭐냐? 산출 방법 중에 뭐냐? 그러면 사다리 방법, 평균 지급 보험금 방법, 아니면 손실률 방법 할 때 요 내용이 얘가 나오면 탁 답이 있잖아. 얘도 평균? 평균 갈 수 있잖아. 근데 얘는 이게 뭐야? 그렇게 나왔으니까. 사다리 방법. 사다리 방법. 됐죠? 미경과 보험료. 그래서 미경과 보험료 적립금, 수입보험료 중 보험기간이 경과되지 않는 부분에 해당되는 보험료를 말하고 보험회사가 납입된 보험료는 시간의 지남에 따라 경과 보험료를 되고 미경과 보험금은 감소된다. 어렵지 않죠? 그냥 갖고 있는데 1년을 해가지고 한 10만 원씩 갖고 있자. 10년 때 얘 들어가고 경과됐으니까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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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된다. 기타 책임 준비금은 아, 요런 게 있다. 촥 했더니 보험료 적립금, 배당 준비금, 이익 배당 준비금, 배당 손실 보전 준비금 이런 게 있다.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고 제일 중요한 건 책임준비금이 안 된 거. 위험, 비상위험준비금. 그래서 ABNR 그거 정도. 그리고 사다리. 그 정도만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적립금은 이거는 이제 2년 전인가 해서 우리 거는 아니야, 솔직히. 우리 건 아닌데 이렇게 변경이 됐었어요. 그래서 뭐 책임 준비금을 이렇게 구한대요. 한번 읽어보시고, 읽어봐도 뭔 얘기인지 모를 거예요. 그냥 그렇구나. 원래 시험 문제가 그래요. 뭐 바뀌었어. 개정이 됐어요? 뭐 바뀌었어. 수정되거나 개정되면 그 다음에 바로 나오거든요. 근데 요게 왜 싫었냐면 이게 3년 전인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혹시 하고 가졌는데 역시나 안 나왔어요. 나오면 틀리면 되지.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됐습니다. 자, 비상위험준비금. 비상위험준비금. 거대 위험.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팡 터진 거예요. 우연성 있는 부채성 성격이 있고 쌓일수록 보험료 재무 높아지는 거. 당연하죠, 이거. 그러니까 비상위험준비금은 재난이 올지 안 올지 어떻게 알아요? 그쵸? 그거를 쌓아놓으려면, 근데 그걸 많이 쌓아놓으면 아까 IBNR처럼 이게 손해율이 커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 적립금은 보험 종목 이렇게 해가지고 수재해가지고 요거 100분의 50이에요. 100분의 50. 하고 적립금 곱한 금액에서 요거에서 요거 이하로 기준을 했다. 비상을 계산한다. 그래서 두 개. 옛날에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나오고 한 번은 어떻게 나왔냐? 비상위험준비금은 몇 프로냐? 100분의 50 또는 적립 기준으로 곱한 금액 100분의 35부터 100분의 100 이하로 해야 된다. 두 개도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지급보험료는 몇 프로예요? 100%. 100%. 그렇죠? 지급보험료가 뭐예요? 보험료를 청구하면 돈을 줘야 되잖아요. 보험금을. 그거 얼마 갖고 있어요? 100%. 100% 갖고 있어요. 당연한 거죠? 얘는 50%. 자, 지급여력. 이것도 최근에는 안 나와, 이게. 최근에는 안 나오는데 뭐냐면 보험료를 청구하면 내가 뭘 있어야 되잖아. 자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너 얼마 있는데? 그걸 평가하겠다는 거야, 얘가. 평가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평가할 거야? 지급여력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대요. 그래서 첫 번째, 지급여력 적절성 확보하여 재무 건전성을 유지할 것. 보험회사가 파산. 잘못하면 파산하잖아요. 보험금. 그래서 이게 어디라고 얘기, 하여간 몇 년 안 됐어요. A 보험사에 금융위원회에서 뭐냐면 너 자본의 퍼센트를 좀 올려라. 그랬어요. 자본을. 부실하니까. 부실하니까. 그러면 현금 좀 많이 갖고 있어라 그거잖아요. 얘가 부실하니까 그만큼. A 뭐 있어서 A. 네. 그래서 파산 등으로 인한 보험금 지급이 이행하지 못할 경우에 대비하여 보험계약자를 보호하고 위한 장치로 지급여력 비율. 그래서 요거 기초로 재무 감독의 중요한 수단이다. 그래서 현행은 지급 여력 평가 제도는 EU랑 RBC가 있다. RBC. 이름도 어려운 RBC. EU RBC. EU 방식은 아유 심플해. 심플해. 또 얼마 있어? 지급여력 기준에서 얼마 있어? 네 기준이 있잖아요. 지급여력 기준. 거기에 네가 갖고 있는 거 얼마야? 곱하기 100. 심플해. 지급여력 가용자산 이렇게 나오는데 얼마냐? 뭐 이 퍼센트까지는 설마. 그렇죠? 기준이 이만큼인데 너 얼마 있어? 그게 EU 방식. 간단해요. 지급여력, 기본 자본의 보완 자본을 가산한 후 항목에 공제해서 이렇게 한다. 그냥 얘가 뭔지만 알면 돼요. 됐죠? 그리고 우리가 저기가 아니잖아. 재물이 아니잖아. 이걸 왜 하고 아니, 해야죠. 시험에 나오니까 나왔었어요. 근데 요즘은 안 나오지만. RBC. RBC는 아까 EU는 그냥 야, 너 얼마 있어? 네 기준에 얼마 돼? 곱하기 100 했잖아요. 아, 너무 주먹구구잖아요. 잘 안 돼. 그러니까 거기에 좀 세분화 해가지고 이런 거, 그거 말고 요것도 같이 첨부하자. 그래서 보험 리스크, 금리 리스크, 시장 리스크, 신용 리스크, 운용 리스크 요거를 같이 하자. 포함을 시켜서 평가하자. 그거예요. 첫 번째 보면 자, 미국 뭐 캐나다 방식이래요. 이렇게 한대. 보험과 신용 위험을 보다 구체적. 신용도 보험이잖아. 그러니까 신용도 보험이 아니고 보험회사가 보험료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이거 투자하고 대출도 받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신용이 떨어져. 그럼 어떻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구체적하고 모든 방향은 EU보다 보수적이면서 보수적이라는 게 좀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튼튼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수적이면서 이렇게 계약자 보호 강화하고 세분화했다. 그래서 세분화를 뭐 했냐? 아까 봐봐요. EU에서는 뭐 아무것도 없죠. 자본, 가용 자본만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게 5개 나왔다. 보험 리스크 한번 보자. 금리 리스크 한번 보자. 시장 리스크 한번 보자. 신용 리스크, 운영 리스크를 보자. 그래서 예상치 못하는 손해 증가 등으로 손실이 발생한 리스크, 손해율, 거대재해 뭐 이런 것들, 보험 리스크고, 금리 리스크는 금리 출렁거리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 예정이율 이런 것들. 시장 리스크, 그러면 우리 시장 있잖아요. 시장 가격 그런 것들 해서 변화 손실을 리스크로서 보유 수준 이런 게 있고, 신용, 너 신용 얼마큼 되냐? 이런 것들, 채무불이행 얼마 되냐? 운영 리스크 쭉 이렇게 정신 안전이 있다. 한번 쫙 읽어보시고 그냥 예 구분하는 거. 보험, 금리, 시장, 신용, 운영. 되셨죠?
자, 이제 평가를 했어. 평가를 했어요, 지금. 평가했잖아요. EU하고 RBC하고 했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이제? 평가를 해야 되잖아, 걔를. 그렇게 했어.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관련 규제해서, 자, 카멜하고 RAA가 있어요. 그리고 평가제도가 있는데, 기업의 재무적인 경영 상태는 경영 분석에 사용되는 재무 비율 분석 기법 등으로 그걸 통하여 진단할 수 있고, 보면서 경영 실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지표를 정하고 그 결과가 적기 시정 조치를 하여 재무 건전성 유지하도록 한다. 그래서 얘를 평가하는 거야. 재산이 예를 들어서 지급 여력, 자산, 경영 이렇게 해가지고 경영해서 요걸 해서 계량, 그러니까 딱 해놓은 거야, 얘가. 지금 요거를 해가지고 기준을 맞춰놓은 거예요. 그래서 비계량 항목 포함한 경영 실태는 보험회사가 대한 현장 검수로 구분하고 분기별로 지급 여력, 자산, 건전성, 유동성, 요거는 현금화되는 거 계량 평가를 실시한다. 측정한다 이런 거죠. 숫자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CAM이라는 게 있고 이것도 종류만 알면 돼요. CAM이 뭐고 RAS 평가 방법이 뭐고 요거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 자, RAS는 보험회사가 경영활동에 수반하는 각종 리스크에 대한 노출 정도와 리스크와 리스크에 관한 관리, 통제 이런 거 체계적으로 평가한다. 평가 결과 기초하여 검사 계획 수립하고 감독 검사해가지고 그런 과정이다. 그래서 평가보험의 방법은 보험회사가 경영활동에 수반하는 리스크를 보험금리, 시장, 신용, 유동성, 어디 많이 봤는데 비재무적 리스크 이렇게 구분을 한다. 리스크 노출 정도, 리스크 통제 기법 쭉 이렇게 있어요. 취약 회사 및 취약 부분에 대한 집중 감시하여 등, 감시하는 등, 뭐 감독 수준의 차별화하고 뭐 해가지고 강화, 예방 뭐 이런 걸 하겠다 하는 거예요. 얘 제도, 평가 제도의 비교, 그러니까 얘가 틀린 거 이런 것들 보면 얘는 카멜은 은행의 경영 실태 평가 모델로 일부 수정하여 보험회사가 도입한 것으로서 보험회사의 특성을 잘 반영하지 못하고 RAA는 보험회사에 적합한 평가 모델로 리스크 기준 감독 제도에 부합하여 리스크 중점 모델이 된다 해가지고 요 뜻. 그렇죠? 아, 경영 실태 평가하는 게 두 개가 있는데 CAM이랑 RAAS가 있다. 그렇죠? 근데 RAAS가 평가하는데 좋다. 됐죠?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됐죠? 이렇게. 됐죠? 전체적으로. 그래서 시험 문제는 여기에서 옛날에 한 문제 나왔었고, 그건 이제 문제집에 해놨고, 전체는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위에 그 책임준비금하고 비상위험준비금, 그래서 IBNR 그거, 그 정도. 비상위험준비금은 몇 프로, 몇 프로, 그 정도 나왔어요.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회계로 막 들어가 버려요. 이거 좀 깊이 들어가면. 그러니까 머리 아프니까 요 정도만 하시고, 네, 요거 파트 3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